평화와 통일의 길. 반만년 이 강산을 이어나온 한민족의 얼과 전통을 갈라놓은 정치적 분단선인 DMZ. 전쟁으로 남겨진 상처는 치유되지 못한 채 평화의 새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강산을 할퀴어낸 포화로 사랑하는 이들을 앞세웠던 현대사의 가장 참혹한 전쟁으로 기록되어진 한국전쟁. 70년이 지난 오늘, 아직 전쟁은 마침표를 찍지 못한 채 남과 북으로 분단된 채 대결과 갈등의 상징이 되었고 비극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한국전쟁은 DMZ를 만드는 씨앗이 되었고 역설적으로 지난 반세기 전쟁의 폐허였던 땅은 생명의 땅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바람과 강물이 하나 되어 평화를 노래하고 동물들이 남과 북을 가르지 않고 노니는 곳. DMZ는 스스로 치유하고 회복하여 생명이 약동하는 땅이 되었고 남북이 하나 될 수 있음을 우리에게 일깨우며 철책선 너머 금지된 땅은 우리에게 기적을 보여주고 평화와 희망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나라는 하나의 강산이었고 반만년 역사를 함께 이뤄온 찬란한 결의이기에 평화를 이루기 위한 통일에 대한 염원은 언제나 우리의 소원으로 자리하게 됐습니다. 그렇기에 문선명 총재와 한학자 총재 양위분께서는 민주와 공산의 이념적 대립이 극에 달했던 1990년대 승공운동을 펼치시며 공산주의의 종주국인 소련에서 당시 고르바초프 서기장을 만나 공산주의의 한계를 말씀하시고 김일성 주석과의 회담을 통해 하나님의 실존을 깨우쳐 주시며 하나님 주의에 입각한 한반도 평화와 통일을 외치셨습니다. 그렇게 통일을 향한 물꼬를 여신 양위분께서는 한반도를 둘로 나누고 있는 DMZ를 평화와 번영의 땅으로 축복해 주셨습니다.
북한을 대표하는 위원과 초국가 초정교 자들과 합심하여 모든 국경지대의 평화지구를 만들어 나갈 것을 제안하는 바입니다. 평화지구는 평화와 번영, 화해를 위한 안식처입니다. 그리고 인종과 성의 차별이 없으며 인권의 침해와 전쟁으로부터 해방된 전형적인 지역입니다. 더 나아가 이것은 생태학적으로나 환경적으로 만성의 낙원과도 같은 곳이 되어야 합니다.
한반도의 평화와 번영을 위해서 반드시 이뤄야 할 통일. 하지만 우리에겐 해결해야 할 난문제들이 산적해 있습니다. 통일로 나아가는 길에 선행되어야 할 종전선언과 평화협정은 우리의 의지로만 될 수 없기에 지난 2018년 4월 27일 남북분단의 상징인 판문점에서 개최되었던 남북정상회담에서 이끌어낸 판문점 선언은 그 한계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한반도를 둘러싼 강대국들의 첨예한 정치적 관계 속에서 우리가 나아가야 할 오늘은 불안한 내일을 만들어내고 있고, 대한민국을 구성하고 있는 국민들은 통일에 대한 필요성을 인지하지 못하고 군사 분계선 너머 대치하고 있는 북한을 단지 우리의 적으로만 간주하며 통일에 대한 필요성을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더 이상 우리만의 꿈으로 끝나고 있지 않습니다. 전 세계 지도자와 지식인들이 한반도의 평화와 번영을 위해 함께 연대해 통일의 희망을 이끌고 있습니다. 모두가 자유와 평등, 행복을 꿈꾸며 살아갈 수 있는 통일된 대한민국. 무기와 갈등을 내려놓고 사랑과 평화의 기치를 들고서 한반도의 자연의 보고로 자리잡아 반세기가 넘는 분단의 세월 동안 그 누구의 출입도 허락되지 않았던 비무장지대는 이제 DMZ 생태평화공원으로 다시 태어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기필코 하늘이 축복하신 민족으로서의 책임을 다하는 통일된 한국이 됨으로써, 하늘 부모님을 모신 신통일 한국이 됨으로써 이 민족의 미래가 있다는 것을, 희망이 있다는 것을.
DMZ가 우리에게 들려주는 평화의 이야기는 문선명 한학자 총재 양희분께서 구상하고 계신 평화와 축복의 땅, 천주평화연합에서는 전 세계 지도자들 그리고 통일을 갈망하는 대한민국의 지식인들과 하나 되어 나아가고 있습니다. 6차에 거쳐 경기, 강원 지역의 대학들과 함께 학술 세미나를 주최해 통일에 대한 준비를 해나오고 다양한 DMZ 관련 행사들을 개최하며 평화의 세상을 그려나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DMZ의 평화공원을 조성해 지뢰를 걷어내고 철창을 뜯어내고 인간의 인위적인 오만함이 깃들지 않는 청정대자연의 숨결이 넘실대는 곳으로, 희망과 생명의 공간으로, 공존과 화합의 공간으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갈등과 대립의 공간이 아닌 남과 북의 화합의 장소이며 소통의 공간, 평화의 땅으로 거듭나고 있는 DMZ. 희망의 빛은 한반도를 출발해 동북아로, 세계로 그 빛을 밝혀나갈 것입니다.